Hi everyone, welcome to Lucy's class. I'm Lucy.
And then Chloe.
Today we're going to study Unit 34. Have a good day, honey. 잘 다녀와요. 네, 오늘은 34과의 Situation 6문장 중에서 위에 세 문장을 하시는 날입니다. 아래 세 문장은 목요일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6문장 한번 들어보실게요.
엄마, 어디 가세요? Where are you going, Mom?
장 보러 가. I'm going grocery shopping.
저도 갈래요. I want to come with you.
아니야, 너는 집에 있어. No, you should stay home.
빨리 오셔야 해요. Make sure you come back soon.
금방 올게. I'll come home soon. 네, 이번에는 간략한 설명과 함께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첫 번째 문장은 엄마 어디 가세요? 자, 어디 가세요? Where are you going? 자, 여기에서는 비동사 ing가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현재 진행형이 되기도 하지만 그 동사가 go일 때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죠. 가까운 미래의 의미. 그래서 어디에 가실 거예요? 엄마, 어디 가실 거예요? Where are you going, Mom? 장 보러 가. 장 보러 가는 것은 영어로 grocery shopping. 네, 저희가 이제 뭐 식료품 사고, 야채, 채소, 과일 뭐 이런 거 사러 갈 때, 장 볼 때는 grocery shopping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 보러 갈 거야. I'm going grocery shopping. 그러자 아이가 자기도 따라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도 가고 싶어요. 저도 같이 가고 싶어요. I want to come with you. 자, 여기서 come은 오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사전을 찾아보시면 오다 바로 다음으로 나오는 뜻이 말하는 사람이나 상대가 있는 쪽 또는 그 상대가 가는 쪽으로 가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한번 보신 적 있나요? 네. 처음에 저희가 영어를 배울 때 왠지 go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come으로 네, 표현하는 문장들이 있죠. 그걸 볼 때 굉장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사전에 찾아보시면 사전에도 나옵니다. 오다라는 뜻이 있고 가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있는 쪽 또는 그 상대가 가는 쪽, 그 목적지를 같이 그곳으로 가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저도 갈래요. I wanna come with you. 이 표현을 원어민들은 그냥 사실 이런 뜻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 상황에서 쓰는 거죠. I wanna come with you. I'm coming with you. 또 되는 거고요.
그러자 엄마께서 아니야, 너는 집에 있어. No, you should stay home. 집에 있는 게 좋겠어. You should stay home. 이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아이가 그럼 빨리 오셔야 돼요. Make sure는 확실히 하세요. 꼭 그렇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어요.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빨리 오셔야 돼요 할 때 make sure you come back soon. 바로 곧, 곧 오신다고 약속해 주세요. 뭐 약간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꼭 오신다고, 곧 오신다고 해주셔야 돼요. Make sure you come back soon. 그래서 엄마께서 그래, 금방 올게. I will come home soon. 네, 오늘 이렇게 문장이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에 세 문장씩 여섯 문장 보셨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지금 이제 장 보러 가고 쇼핑하러 가고 쇼핑과 관련한 유용한 표현들을 좀 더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장 보러 가면 이제 장 보러 가시기 전에 장보기 목록, grocery list라고 하죠. 이제 장보기 목록을 적으시고 이제 도착을 하셨을 때 장보기 목록 좀 보자 라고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Let's see the grocery list. Grocery list. 장보기 목록. 그러면서 과일, 그러니까 뭐 무언가를 이제 샀어요. 뭐를 사자 뭐 이렇게 얘기하신 다음에 과일도 사자. Let's buy some fruit too. Let's buy some fruit too. 그리고 또 이걸로 할까 저걸로 할까 뭐 이제 두 가지 선택 중에서 고를 때 전 이걸로 할래요. I'll take this. 전 이걸로 할게요. I'll take this. 전 이걸로 할 거예요. 그러면서 카트에 담을 때 카트에 담아 put it in the cart. Put it in the cart. 그것을 카트에 담아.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생선 먹자. 이런 표현하실 때 Let's have fish for dinner. 오늘 저녁으로는 생선을 먹자. Let's have fish for dinner. 네, 이런 표현 자주 쓰실 수 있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 생선을 산다든지 하고 계산대로 가실 때, 자, 계산대는 예전에도 한번 한 적 있는데 checkout counter, checkout counter 또는 checkout counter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죠. T가 워낙에 약하게 발음이 되기 때문에 checkout counter라고 더 잘 들립니다. 계산대로 가자. Let's go to the checkout counter. 네, 이렇게 유용한 표현들까지 알아보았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I see you on Friday.